여기서 설정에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래요?
네, 설정에서 애플리케이션, 오른쪽 상단 점 세 개, 기본 앱,
예. 예. 기본 앱, 전화 앱.
전화 앱에서 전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
아, 네. 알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
네, 감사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예, 먼저 여기 통화 녹음이 지금 보이다시피 안 되고 있네요. 설정에서 찾았어요.
찾았어요?
네. 후로 돼 있어서.
아, 후후 때문에 그래요?
어.
그, 걔 지워버리면 돼?
네, 지금 그렇죠. 여기 설정에서 아까 어플리케이션, 어, 기본 앱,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앱에서 전화 앱이 이게 지금 후로 돼 있어서 후나 티전화로 돼 있으면 예, 네, 그렇다고 안 될 수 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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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녹음이 안 돼요? 어,
기본으로 설정. 음, 그러니까 저랑 틀리더라고 아까.
어, 로 된다. 나왔다.
나오자, 나왔잖아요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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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예.
아우.